예수는 주, 예수는 주, 온 천하 만물 우러러 그 보좌 앞 영광을 돌리세. 예수, 예수, 예수는 주.
히스기야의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 그분은 세상의 창조주요 또 전지전능하신 역사의 주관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보호자가 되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이제 유다 백성은 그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를 회복함으로써 이제 유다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하나님께서 그 유다 백성의 보호자가 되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동안 앗수르가 그 중동의 패권을 장악하고 그리고 그 모든 나라들을 점령한 것은 그들의 힘과 능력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그 모든 우상과 그리고 그 우상을 숭배한 이들을 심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진노의 막대기일 뿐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마치 자기들이 무엇이냐 된양 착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열국과 우상들을 부수다 보니 자신의 분수도 모르고 이제는 하나님과 그 하나님의 백성을 향하여 오만하고 방자하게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결코 교만을 용납하지 아니하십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결코 하나님의 백성을 세상 사람들의 손에 맡기지 아니하십니다. 앗수르가 남유다를 공격했을 때 사람들은 아마도 이제 남유다도 끝장났구나, 끝났구나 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그 세상 사람들이 계산하지 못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이스라엘의 언약의 하나님, 그분은 바로 이 세상을 주관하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은 바로 이스라엘의 보호자가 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 우리가 부르짖고 우리가 찾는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그분이 바로 이스라엘을 그 산헤립의 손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적국의 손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하시어 그 히스기야와 그리고 하나님을 모든 백성들로부터 존경을 받게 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우리의 삶을, 우리의 가정을, 우리의 자녀를 세상에 맡기지 아니하십니다. 결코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상이 우리를 두렵게 하고 우리를 놀라게 하고 우리를 위협하는 것, 그것 역시 사실입니다. 앗수르가 그 모든 나라를 점령했던 것처럼, 그 모든 신들을 깨 부수었던 것처럼 세상이 지금 우리의 것을 또 우리의 자녀를 두렵게 만들고 위협하는 것 역시 사실입니다. 그러나 거기에 빠져있는 너무나도 중요한 한 가지 사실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그들이 무너뜨리고 그들이 빼앗았던 그 약자들에게는 보호자, 그들을 지킬 만한 보호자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의지했던 보호자는 모두 다 헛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는 하나님, 우리가 찾고 이 시간도 부르짖는 하나님, 그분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삶을 결코 세상 사람들에게 내맡기지 아니하시고 이 역사를 자신의 뜻대로 주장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심을 믿고 찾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결코 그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 외면하지 아니하십니다. 우리가 찬양했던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사 우리의 죄를 용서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아시고 그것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모든 백성들 가운데 높이시고 그리고 우리로 즐거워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시간 우리가 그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사실, 그 확신을 가지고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그 모든 것 하나님 앞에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리하면 그분이 책임져 주십니다. 그분이 산헤립으로부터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안전하게 하시고 그리고 모든 백성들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